안녕하세요. 이번 내 마음대로 필통 부스를 운영하게 된 청사랑이라고 합니다. 예! 먼저 부스를 소개하기 전에 저희를 짧게 소개해 볼 건데요. 저희는 명지전문대 청소년 교육복지과 동아리로 청소년과 함께하여 청소년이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동아리입니다.
네, 또 저희는 자원봉사 동아리로 청소년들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가고 있고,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 청소년 기관과 연계하여 다양한 온라인 활동에 참여하고 있으며 에스엔에스 계정을 운영하여 활발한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가 함께 만들어 볼 활동에 대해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가 오늘 함께할 활동은 필통 꾸미기입니다. 우! 그럼 바로 키트를 제작하러 가볼까요?
네, 그럼 우선 키트 재료를 소개해 볼 건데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빈 필통과 글루 두 개, 키트에서 제공되는 파츠가 있습니다. 파츠와 데코펜 생크림을 이용하여 이 밋밋한 필통을 예쁘게 꾸며볼 겁니다. 네, 이렇게 필통과 데코펜 그리고 파츠들을 다시 준비해 봤는데요. 일단 우선 필통을 보면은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우개를 넣을 수 있는 공간과 뭐 펜, 볼펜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고, 데코펜도 보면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깍지를 끼워서 사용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깍지를 끼울 때 꼭 이 은박지는 벗기고 끼워서 사용하시고요. 파츠는 이렇게 아기자기한 곰돌이들, 뭐 컵케이크, 피자 이런 게 있고 귀여운 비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을 마음껏 활용하여서 이 필통을 글루로 붙이고 꾸며볼 예정입니다. 키트에 있는 파츠를 이외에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사용하여 필통을 꾸밀 수 있기 때문에 이 파츠를 꼭 다 사용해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럼 필통을 꾸미러 가볼까요? 네, 그러면은 저희는 필통 꾸미기에 앞서서 한번 구상을 해봤는데요. 그림을 그리면서 이 귀여운 곰돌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가운데에 두고 이렇게 귀여운 파츠들을 아기자기하게 글루판으로 고정시켜서 꾸며볼 예정입니다. 이 친구를 한번 고정시켜볼게요. 일단 이, 친, 이 친구가 주인공이니까 가운데다가 정가운데다 빡 붙일 건데, 이 하얀색으로다가 여기 은박지 꼭 붙어 있으니까 떼서 사용하시고요.
짠! 이렇게 필통을 완성해 보았는데요. 완성된 필통은 필기구를 넣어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짜잔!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나만의 필통 꾸미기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부스에 만족하셨다면 지금 화면에 띄어져 있는 링크나 큐알코드에 접속하여 만족도 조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남은 페스티벌도 많이 즐겨주세요.